야, 뭐 상관 있냐? 어차피, 어차피, <laughs> 아니, 어차피 일격기 파티인데 뭐, 레이팅이 상관이 있어? 야, 하고 싶은 거 하는 거지 뭐. 가자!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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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밤. 아, 요즘 비비쿠치가 또 유행이야? 어, 그건 몰랐다. 미치광이 바다 미라클 안함. 아, 안 했어? 아, 그런가? 비비쿠치가 뭐냐면 비비용 플러스 입치트. 유행 한참 지났어요. 아, 그래? 한참 지났어? 어, 이걸로 가자. 그림자 분신이다. 어때? 마음에 들어? 어때? 하품? 하품 쓰라 그래. 상관없어. 하품 오히려 thank you야. 어때? 어때? 맨족이야 뭐야? 말을 해. 아유, 하품이네. 이거 어떡하냐? 큰일 났네. 이거 지는 거 아니야? 그림자 분신 삼 스택이다. 자. 야, 근데 잘 맞춘다, 너. 요 녀석 잘 맞추는데? 잠든. 왜 그림자 분신 쓰냐고요? 보여드릴게요. 왜 쓰는지. 딴, 딴, 따단. 응, 빗나가. <laughs> 아유, 이거 두 턴 자네. 이거 어떡하나? 아이고, 또 빗나갔네. 모래바람 사라졌고. <laughs> 자, 아까 그 시청자분이 그림자 분신 왜 쓰냐 그러셨죠? 네, 이래서 씁니다. 응, 한 번 더. 자, 사자가지기, 아니, 아니, 사자가지기. 이자가지기. 어휴, 이걸 맞췄네. 데미지 얼마나 달려나? 오케이. 육십 다는군. 근데 십육 회복시켜준다. 됐어.
자, 스겜합시다. <laughs> 사악하다 탈모형이라니 이게 무슨 소리야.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냐. 자, 회피 한 번 더 올라가고요. 하품. 아유, 하품해. 육 스택을 하지 말라고? 그러면 더 잘 맞는다고? 아, 그런가? 요까지만 할까요, 그럼? 오케이. 난 또 시청자들 말을 잘 듣잖아. 우리 심화사리 말 한번 내가 들어보자. 야, 화상 안 걸리, 안 걸리네. 나는 잘 걸리던데. 자, 만족입니다. 네, 만족이에요, 만족. 어, 히포포타스 안 빼고요. 이 친구도 끈기가 있는 친구네. 자, 빗나갔죠? 아주 좋습니다. 바다형 교체해 그런데 교체를 왜 해? 이미 회피를 오 랭크나 올렸는데 뭐하러 교체를 해? 자, 어, 근데 너 잘 맞춘다? 한 번 더 출, 더, 그냥, 그림자 분신 한 번 더 할까? 잠풀턴 실화냐? 자, 십 분 후 만족하지 못한 바다님. 아니야. 매깅 왜 계속 자냐면 상대가 하품을 써서요. 아이고, 못 맞춰버렸네. 자, 이번엔 열탕에다가 화상 한번 묻혀보자. 아니면 급소샷 노려보자. 그렇지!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자, 좋죠? 자체기티 상관없어. 어, 화상으로 잡으니까. 자, 그 다음 나와봐. 어, 택선님 구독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 친구 나와봐. 내 이름은 쿠짱. 어, 입치트. 음. 야, 이거 잠깐만 기다려봐. <laughs> 야, 이거 상대. 야, 이거 완전 그냥 <laughs> 칼춤 아니냐, 이거? <laughs> 큰일 났네. 이거 완전 쿨, 이거 완전 칼춤 아니냐? 결국 한 대 맞으면 죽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대타 출동 어때? 만족이야? 그렇지.
아, 레이팅 파티 무섭다. 음. <laughs> 야, 이 파티 근데 진짜 터지니까 개빡치긴 하겠다. 야, 이거 진짜 터지니까 개빡치긴 하겠다. 아니, 그, 그 대신 내가 잠을 많이 자잖아. 어, 운이 없어가지고. 풀턴 자잖아, 풀턴. 아, 이래서 제트기술 채용을 해야 돼. 요즘 이제 이런 거 안 하려면은, 이제 그거지. 아이구야. 대타 출동 천오킬 잘했다. 큰일 날 뻔했네. 아, 구원에서 스티커 세 개 고마워. Thank you. 야, 이거 설마 또 맞는 거 아니겠지? 아, 이거 또 맞으면 큰일 나는데. 아니, 근데 나 왜 이렇게 자주 자냐? 와! 야, 이 게임 터졌다, 이거. 야, 이거 큰일 났는데? 아이구야. 어, 구원에서 스티커 다섯 개 고맙다. 야. 자, 쿠짱 들어가고요. 그리고 로리콘투가 나옵니다. 롤콘투 뭐야? 아, 별풍 하나 고맙다. 정말 굉장히 빠르죠. 아, 이러면 이제 기습에 죽을 것 같지 않아? 큰일 났네, 이거. 큰일 났는걸? 자, 한번 운짤 노려볼까요? 운짤 가자! 그렇지! 어때? 마음에 들어? 널 위해 준비했어. <laughs> 아하하하하하. 빠밤빰빰. 야! 준잉아! 남자답게 나 기회 한 번만 줘라. 뿔들일 한 번만 더 눌러볼게. 기습하지 말아봐. 인정? 니코니코닝? 인정? 가보자. 오, 진짜 줬어. 아! 아, 이게 안 맞네. 좋아. <laughs> 내일은 해가 서쪽에서 뜨겠다. 이게 무슨 소리야. 아. 바다형 그래도 착하다. 난 바다형이 플레어 드라이브 쓸 줄 알았어. 야, 나를 무슨 쓰레기로 보냐. 그건 아니지. 뭐야. 아, 수락 깔려 있었구나. 몰랐네. 자, 가자. 아이고야.
아차! 버텼고요. 자, 야! 쫄았어? 쫄았으면 그냥 기습 누르고, 안 쫄았으면 기회 한 번만 더 줘라. 인정? 아, 까비. 어? 냉포는 버티죠. 얼음 사분의 일이기 때문에. 어? 이걸 기회를 준다고? 이 녀석 방송감이 살아있는데? 근데 후회하게 될 거다. 왠지 알아? 아. 크흠. <laughs> 크흠. 이 녀석 강심장인데? 아, 좋았다. 아, 준행이 수고했어.